TV에 보니까 우리 애가 달라졌어요 하는 프로가 있더라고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어요? 아, 알아들으셨어? 아유, 막 여기서 아우 아우 하고 놀래 놀래. 왜 사람을 이렇게 놀래요? 예? 안 하던 일을 하니까 놀래잖아요. 우리 남선교회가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예, 지금 시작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큰 역사를 일으킬 줄로 믿습니다. 예, 좀 큰 일 좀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 번째 아들이라는 제목이에요. 지난주에 제가 아프리카 갔을 때 그 나라는 76개 부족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큰 교회, 우리 교회 한 4배도 더 되죠. 그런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데 두 사람이 통역을 하는데 그 두 사람은 그 지역의 부족들을 대표로 해서 통역을 하고 저 뒤에는 무리무리로 앉았는데 넷인가 여섯인가 이렇게 무리로 앉아가지고 또 통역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부족끼리 모여가지고 앉아가지고 여기서 내가 설교를 하면 이쪽에서 양쪽에서 그 부족들의 설교를 하고 또 그 부족들끼리 모여 앉아서 또 통역을 해갖고 서갖고 통역하는 그런 모습이 설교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아마 러시아서부터 유럽, 뭐 중국, 네팔, 인도, 태국, 스위스 각 나라를 다니면서 이렇게 설교를 했고 또한 통역을 하는 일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마사이족 같은 데는 네 사람이 걸러서 통역을 하는 그러한 일도 해봤죠. 우리가 통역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우리가 쓰는 용어가 글쎄요 같은 말을 쓰면 통역을 못해요. 예? 그러니까 통역할 수 있는 것은 yes, no 그것이 분명해야지, 설교가 간단 명료해야지 글쎄요 같은 이런 그런 용어를 쓰게 되면은 통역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뭔가 명확한 대답을 못 해줘요. 또 대답하는 사람도 명확하게 대답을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책임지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일을 하라고 하는 사람도 명확하게 지시를 못하고 또 지시를 받는 사람도 명확하게 대답을 못하고 글쎄요 하는 식의 대화가 오가고 있다. 그것은 우리 문화 속에서도 보면 남잔지 여잔지 구분이 잘 안 돼요. 옷 입은 거라든지 머리라든지 구분이 안 돼요. 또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 구분이 안 돼요. 그냥 비슷해요. 그냥 그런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아들이 있는데 큰 아들과 작은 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아들에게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고 그래요. 그랬더니 큰 아들은 네 대답은 해놓고 안 갔어요. 일하러 가지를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안 가요 해놓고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을 했어요. 자, 누가 잘한 걸까요? 예? 둘째 아들. 그렇게 사셨지? 예? 그렇죠? 그래서 둘째 아들. 글쎄, 큰 아들, 작은 아들, 어떤 아들이 잘했을까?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또 여러분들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을까? 이 두 사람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가고 있는가? 어떤 것이 올바른 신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습이기도 해요. 지금 이 두 아들의 모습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해요. 큰 아들은 예스맨이에요. 예스맨이 돼 그는 겉으로만 예스맨이에요. 속은 아니야. 겉은 언제나 아 예, 아 예, 아 그렇죠, 아 그럼요. 늘 그런데 속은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큰 아들의 모습이에요. 옛날에 임금 앞에 가면은 그냥 지당하십니다, 지당하십니다. 신하들이 그러다가 돌아서서 나가면 무리끼리 모여서 아, 그러냐 그러냐, 꼭 그 모습이에요. 앞에서는 지당하십니다 하고 뒤로 가서는 불평하는 그게 큰 아들의 모습이에요. 둘째 아들은 노맨이에요, 노맨. 우선 거절부터 하고 봐요. 어떤 일이든 뭘 시키든지 내가 예하면 지는 것 같고 뭐 이렇게 자존심 상하는 것 같아서 무조건 아니요 소리부터 해놓고 있어요. 아니요 소리부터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해야 되겠다. 그래서 가서 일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교회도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뭐 하세요? 그러면 안 해요. 아예 못해요. 안 해요. 아예 못해요. 그런데 사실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먼저 안 한다 소리부터 해요. 못한다 소리부터 해요. 그것이 겸손인 줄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는 것이 겸손인 줄 알고 늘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안 된다, 못한다. 그런데 이 두 아들은 똑같이 아버지의 마음에는 안 들어요. 아파요. 이 두 아들의 모습이 그 아버지 마음에 퍽 잘 드는 아들들은 아니에요. 큰 아들, 작은 아들 모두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요. 그나마 그래도 여기서 성경에서 보면은 둘째 아들이 안 합니다 하고 그래도 뉘우치고 가서 일한 아들을 그나마 나은 아들로 평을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안 간 아들보다는 그래도 아니요 해놨지만 뉘우치고 아이 가서 해야지 하는 아들을 좋은 아들로 그나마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무조건 부정적인 사람들이었댔어요. 큰아들 같은 사람들이에요. 지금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장로들에 대한 얘기예요. 그들은 뭐 예수님의 얘기를 들으려고 하는 자체가 없었고, 어떻게 하면 트집을 잡을까? 어떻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러고 있었던 그 사람들의 무조건 반대하는, 끝까지 반대하고 마지막까지 뒤치지 않은 사람들, 그것이 바로 큰 아들의 모습이었어요. 저는 오늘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 둘째 아들 갖고는 안 되겠다. 두 아들 갖고는 안 되겠다. 세 번째 아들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세 번째 아들이에요. 나는 여러분들이 세 번째 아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 대답하고 가서 행하고 한 그 아들, 불평불만하지 아니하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러면 무조건 이유 없이 아멘 하고 나아가서 순종하는 그런 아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 입으로도 시인하고 행동으로도 시인할 수 있는 아들, 그런 아들이 돼야 되겠다. 예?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시작도 결과도 아름다워야 돼요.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부르는 땅으로 가라.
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상을 만들고 있는 아버지의 아들, 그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그 조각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근데 왜 그 아들을 불러서 냈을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는 그래서 이건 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브라함은 어렸을 때 저렇게 보니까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것을 보고 마음에 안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우상 만드는 그런 모습이 안 좋아서. 그래서 아마 꽤나 핍박을 받았을 것이에요, 그 집에서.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이미 하나님이 들어와 계셨고, 그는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래서 우상 만드는 것이 싫었고, 그래서 아마 부모로부터 꽤나 많은 핍박을 받고 있었을는지도 몰라요. 그래도 그 속에서 믿음을 지켜서 견뎌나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브라함을 불러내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내가 늘 합니다. 아무튼 마음이 쉽게 그 처세에 따라서 변해서 행동 없는 그런 삶은 열매가 없습니다. 자, 포도원에 일하러 가라. 이 포도원은 때로는 교회일 수도 있고 세상일 수도 있어요. 교회도 관계없고 세상 일에도 관계없어요. 아무튼 포도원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농원이신데, 그것은 교회 안에서 일하는 그것도 포도원이고 세상에 나가서 일하는 것도 포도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곳에 가서 일하라 하면 이게 다 아버지 포도원인데 우리는 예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예하고 안 가는 큰아들이 아니라 예하고는 행동하는 아들, 믿음으로 그 일을 해나가는 순종하는 그 아들, 그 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복받는 것이에요. 이것이 쉽게 되는 일이 아니에요. 이게 훈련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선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먼저 하나님 앞에서는 예, 그게 필요해요. 하나님이 어떤 일을 시키시든지 어떤 일을 맡기시든지 먼저 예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힘들고 어렵지만 순종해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시작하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전 그 믿음이 확신해요. 그 믿음이 확실히 있어요. 나는 여러분들도 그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그물을 던져라. 아, 무슨 밤새도록 맞아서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아, 던데는 고기는 지금 밤에는 다 물가에 있는데, 아, 무슨 또 깊은 데로 가서 던지라고 그래요. 아, 그래서 여기서도 못 잡고 있는데 어떻게 거기 깊은 데로 가면 허탕칠 게 분명한데, 아, 여기서도 안 되는 걸 거기 가서 깊은 데 가서 어떻게 됩니까? 지금 밤인데, 밤에는 물고기들이 다 물가로 나와 있는데. 베드로의 생각은 옳아요. 그건 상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을 빼놓은 그 베드로의 생각, 사람의 생각이에요. 그러나 베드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 내가 순종하겠나이다. 그리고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제가 늘 여기 보면 두 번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 이 맛이 없으면 신앙생활 하기가 힘들어요. 아, 무슨 재미로 신앙생활을 하겠어요? 성령이 우리를 통해서 그 강하게 역사하는 그 강한 느낌을 받지 못하고 그 체험을 하지 못하면 신앙생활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그리고 되는 일이 뭐가 있겠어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성도. 여러분, 저거는 그냥 구호의 끝이라고 저렇게 써놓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런 열매를 맺으라고 써놓은 것이에요. 그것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그리스도 안에서는 예 외에는 없다. 예, 그리스도 안에서는 예, 그거 외에는 다른 대답이 없다. 그랬어요. 정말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여러분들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정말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게 아멘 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내 생각이 먼저가 아니라 먼저 아멘, 그것이 먼저 필요해요. 그리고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나는 것이에요. 오늘 행동하는 세 번째 아들, 난 우리 교회 남선교회가 세 번째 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번에 아프리카 갔다 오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교회, 아니 그 큰 교회 목사님이 우리 교회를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요즘은 전 세계가 인터넷으로 다 보더라고요. 하면서 그 정도 그 교회면은 여기다가 종합병원도 질 수 있는 교회입니다. 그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아, 난 너무 미안해가지고, 예? 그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그런데 그렇게는 못할 망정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남선교회가 올 1년 동안 마음만 합치고 역사를 하면 1,000만 원이면 교실 하나를 져요. 교실 하나를. 그래서 정말, 아니 정 안 되면 10사람이 100만 원씩만 마서라도 1,000만 원을 마서 교실 하나를 짓고, 지금 우리 교회가 이미 교회를 져놨으니까 그 교회 진 옆에다가 땅은 뭐 얼마든지 있으니까 거기다가 교실을 하나를 짓고, 내년도에 가서 또 하나를 짓고, 6년간 지면은 학교 하나를 세우는 거예요. 이 학교 세우는 일이 여러분들 지금 깊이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처음부터 우리나라가 6.25 전쟁 끝나고 나서 가장 어려울 때에 문명 대치 사업만이 이 민족이 사는 길이고 이 백성이 사는 길이다, 그런 마음을 갖고 철학을 가지고 제가 야간 학교를 하려고 포천에 내려간 사람 아닙니까? 예? 이 민족이 살려면 우선 깨쳐야 되지 않느냐. 이거 깨쳐야, 글을 알아야 민족이 살 거 아니냐. 지금이야 뭐 벌써 그렇게 변했지만 그때는 학교 못 가는 사람들이 수두룩할 때니까요. 예? 면소재에 가서 내가 선생할 사람을 찾으니까 고등학교 나온 사람이 한 사람이에요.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다 그냥 나무하러 다니냐고 농사 짓느냐고 학교도 안 다니고 그런 때 아닙니까? 여기 지금 이 70개, 76개 부족이 사는데 부족끼리 대화가 안 돼요. 왜? 그리 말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얘들이 학교에 와갖고 다 어떤 말을 배우냐면 프랑스어를 배워요. 프랑스어를. 학교에서. 그래서 프랑스어를 배우고 나면 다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민족이 부족이 통일되는 길은 다 공부를 해서 글자를 깨달아야 말이 통하고 말이 통해야 통일이 되는 민족이 되는 거예요, 거기가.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학교를 세워서 그 부족이 하나가 되게 하고. 그래야 글을 알아야 눈이 뜨고 눈이 떠야 사회에 진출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자기 부족 어만 가지고는 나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학교에 나와서 공부를 해갖고 공부를 해야 어디 취직을 하든지 아니면 시내를 나가든지 다른 사람과 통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눈이 뜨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학교를 짓는 일들은 굉장히 귀한 일이다. 굉장히 귀한 일이다. 어떤 일, 뭐 다 귀한 일이죠. 그렇지만 정말로 귀한 일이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남선교회에게 과제를 하나를 드린 거예요. 올 1년 동안 기도하시는 가운데 그래도 교실 하나는 좀 세워줬으면 좋겠다. 작년에 여선교회 했잖아요.
아멘? 아멘? 예, 꼭 그래서 남선교회가 좀 그와 같은 일을 하나 해갖고 1년에 하나씩 한 교실씩, 그래서 6년만 하면 학교 하나를 세울 수 있고, 그런 역사가 우리 남선교회를 위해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냥 홀 좋은 헌신 예배가 아니라 새로운 결단이 있어야 돼요. 헌신은 희생이에요. 뭔가 희생하겠다는 결단이 있을 때 그 헌신 예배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열매가 맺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고, 우리 남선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더욱더 사랑하시고, 올해는 큰